안녕하세요. 현대제철하고 현대차 한번 보도록 합니다. 현대제철 충남 당진공장에서 직장 폐쇄를 했었죠. 어디만큼 현대만, 현대차만큼 올려달라. 자, 현대제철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채널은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구름대 우상향, 그렇죠. 요렇게 요런 구간에서 매매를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현대제철, 현대제철이 <clears throat> 백이십일 선 구름대 나와서 여기서가 이제 관건입니다. 이게 제일 위에가 이백사십일 선이고요. 그 아래가 이백이십사 일선, 그쵸. 이백이십사 일선 오늘 통과했고, 자, 이백사십일 선을 오늘 정확하게 통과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사십일 선이 이만 육천팔백팔십사 원이고 오늘 종가가 이만 육천구백 원이거든요. 네, 통과한 게 맞습니다. 네, 종가상, 종가상 이백사십일 선을 넘긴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오늘 이십칠 일입니다. 내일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이 우하향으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 내일 시가가, 시가가 이제 무조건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머물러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기세를 밀, 몰고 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연기금 보시면은, 어, 이월 십구일 빼고는 전부 다, 어, 이십오만 주, 이십오만 주, 어, 십일 연속, 십일 연속 연기금 순매수 중이거든요. 내일이 중요합니다. 기술적으로 더 중요하고, 음, 내일 연기금이 이제 시장 마감해야지, 마감하고 난 다음에 연기금 순매수인지 순매도인지 볼 수 있습니다. 어, 기관, 어, 개인들, 개인들이 계속 연속 순매도하는 거 보니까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홀딩이 맞습니다. 자, 현대차. 자, 현대차는 계속 우하향 중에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렇게 고점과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거든요. 어, 요게, 요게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백이십일 선 구름대 통과 못했죠. 맞죠? 또 구름대 통과 못했죠. 다시, 어, 요 구름대 영상으로 다시 가면 요겁니다. 어, 백이십일 선 구름대 통과 못하면 밀리죠.
다시 통과 못하면 또 밀립니다. 자, 다시 현대차로 오면은, 그쵸. 구름대 갈 때마다 밀립니다. 밀려. 그 지금 다시 다 지우고 보시면은 계속 고점과 고점 낮아지고 고점과 고점 낮아지죠. 그러니까 현대차가 우상향으로 돌려고 하면 요 현대제철, 다시 현대제철이에요. 그렇죠. 현대제철 다시 크게 보면 지금 현대차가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있다는 겁니다. 제 이야기는 백이십일 선 구름대 못 넘고 어느 날 넘는 날이 나옵니다. 넘는 날이 나와요. 예. 그 현대차로 또 다시 가면, 그쵸. 이게 백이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하고 구름대, 구름대 있죠. 구름대. 일목균형표상 구름대예요. 이거 넘기는 날이 나옵니다. 넘기는 날. 그때 우상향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백이십일 선과 구름대를 넘기 전까지는 우하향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속 편하게. 현대차 아마 연기금 매도하고 있을 거예요. 아직도. 연기금 오늘 매도했고, 특별히 연기금이 보시면은 수급을 일관성 있게 보여주지 않아요. 어, 연속 순매수했다가 또 매도했다가, 외국인 계속 팔고 있죠. 어, 개인들 계속 사고 있고. 그러니까 만약에 개인들이 돈이 많으시다면은 계속 내릴 때마다 계속 끝까지 사시면 돼요. 이게 이제 어디서 돌아서느냐. 어, 여기서도 보시면은 천일선이거든요. 천일선. 천일선까지 내렸다가 이제 급등은 나온 거거든요. 그 이제 요게 이제 또 천일선을 깼단 말이에요. 천일선을 깼기 때문에 아직은 물타기 하시는 게 아니다. 적어도, 적어도 물타기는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는. 여기, 어, 쌍봉 보이고 헤드앤숄더 보이고 구름대는 계속 막고 있습니다. 현대차 주가를. 적어도 물타기는 아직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 계속 수급하고 차트 분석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